엘리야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는 기브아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경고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은 다른 신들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배신하였고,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많은 신앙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이세벨은 바알 신을 숭배하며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은 바알의 선지자들을 모아서 예언하는 엘리야와 대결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제단에서 화제를 준비하고 하나님과 바알 중에 불을 내려 제물을 태우는 쪽이 승리하는 것으로 대결을 시작하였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은 바알에게 불을 내려주도록 오랜 시간 기도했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자신의 제단에 물을 붓고 그 위에 나무와 화제물을 준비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나무와 화제를 모두 태웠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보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엘리야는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과 이세벨의 통치 아래 고통받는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열심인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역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도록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